자, 그 아까 로봇 주전자, 주전자 괴물 만든 거는 다음에 한번 써먹, 써먹어 볼게요. 오늘은 이제, 아, 지금은 또 다른 거 재설정하셨고, 배부르다고? 자, 뭐부터 해볼까?
저희 지금은 어떤 아이를 만들어요?
자, 이제는 제약 조건 중에서 쉬운 거 해볼까? 쉬운 거부터?
네.
자, 몇 개를 한번 해봅시다. 쉬운 거부터 합시다. 그럼 자, 먼저 요거 한번 해봅시다. 자, 모델링을 또 간단하게 할 겁니다. 어, 그, 뭘 할 거냐면, 뭘 할 거냐면, 원통을 이용해서, 원통 하나 이렇게 만드세요. 원통. 만드셨나요?
네.
자, 수정 탭에 가서 높이 세그먼트를 없앱니다. 됐나요?
네.
그 다음에 폴리 편집을 적용하고, 다음으로 변환해서 그냥 폴, 편집 가능한 폴리로 변환할게요. 간단하게 할 거라서. 윗면을 이렇게 좀 줄여줄게요. 이렇게. 이런 느낌. 젤 푸딩 같은 느낌. 됐나요?
네.
그 다음에 굴을 또 하나 만듭니다. top view에서 만들게요. top view에서 굴 하나 만들어서 중심에 오도록 맞추고 이렇게까지 합니다. 여러분들 그거 알죠? 그, 그 집에 강아지 키우는 집이나 아니면 애기 키우는 집에 보면은 그 카메라 있는 거 알죠? 네, 그거 지금 만들었습니다. 감시 카메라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차라리 셔틀콕이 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셔틀 감시 카메라라고. 강아지 감시 카메라. 딱 요거잖아요. 딱 보이죠? 난 지금 얘를 만든 거예요. 얘를.
왜?
똑같이 생겼죠? 요거 만든 겁니다.
어.
알겠죠?
쌤 아래 기둥이 너무 길어요.
아, 그래도 좀 줄일까요? 알았어요. 좀 줄입시다. 조금 길었나봐. 이렇게 내릴게요. 됐죠? 똑같죠, 이제?
네.
자, 됐나요, 여기까지?
네.
중심에 오게 하세요, 얘네. 중심에, 좌표 중심에 다 둘 다 오게 해주셔야 돼요. X축, Y축, Z축은 상관없고, 중심에 오게 하고 합시다. 여기까지 됐나요?
네.
자, 이제 렌즈 부분만 만들어주고 끝냅시다. 여기도 위에 것도 역시 편집 가능한 폴리로 변환하고, 여기서 이 정도 선택해가지고 chamfer를 하고, 어, chamfer가 아니고 미안합니다, 여러분. 돌출입니다. 돌출. 돌출을 하고 이렇게 수치 조정해서 이렇게 렌즈 형태만 만들고 마무리하겠을게요. 이렇게
네.
됐나요?
잠시만요.
돌출 이해했니?
네.
돌출을 마이너스 방향으로 하시고, 그 밑에 거 뭐였냐? 생각이 안 나. 가장 그 폭은 폭은 얇게 해주시면 돼요. 그죠? 폭 줄여가지고. 자, 그럼 멋진 감시 카메라가 만들어졌습니다.
아, 잠시만요.
여기까지 됐나요?
잠시만요.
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어, 얘를 역시나 애니메이션을 하기 위해서 여기 제약 조건 한번 걸어볼게요. 뭐냐면 방향 제약 조건, 아, 아, 관찰 제약 조건을 해볼 건데, 그 전에 한 가지 더. Front view에서, front view에서 모양으로 원을 하나 만듭니다. 이 눈과 스냅을 걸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정점에다가 스냅 걸어서 중심에서 이렇게 시작, 다시 중심에서 시작되게 해서 뭐 한 이 정도 좀 크게 이렇게 넉넉하게 시작을 중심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뭔지 알겠죠? 사이즈 크기는 뭐 중심만 맞추면 됩니다. 여기 중심. 사이즈 크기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그 스냅 그거 그 어디 아,
스냅 정점에. 스냅 옵션은 정점에다가 하고 맞춥니다. 사이즈 크기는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 왜 만드는 거예요?
왜 만드냐면 얘를 이제 신기한 걸 만들 거예요. 신기한 거. 신기한 걸 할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네.
네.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이 오브젝트를 그 링크를 걸어 볼게요. 먼저 얘가 몸체니까 위에가 아래로 가야겠다. 그죠? 맞나요?
네.
일단 링크로 얘가 여기 속하게 일단 하시고요. 됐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선택하시고 애니메이션에서 제약 조건에 관찰 제약 조건이라고 했어요.
네.
찾았나요?
네.
네.
구를 선택한 상태여야 돼요. 얘를 적용합니다. 그리고 자, 지금 점선으로 표시가 되죠. 뭔가 연결할 수 있게끔, 그죠?
네.
네.
연결을 아까 만든 이 원, 원에다가 서클에다가 연결을 딸깍 해줍니다. 그랬더니 축이 좀 돌아갔죠. 아까 또 우리 이거 안 해줘서 그래. 안 해줬는데 여기서는 괜찮습니다. 여기서는 여기서는 방향을 축을 바꿀 수 있거든요. 이렇게 Z축으로 하니까 그러면 제대로 바라보네요.
네. 선생님, 저 애가 이렇게 서 있다 하니까 이렇게 돌았거든요.
매개 변수에서 Z축. 네. 네, 그래서 이 축을 바꿔보세요. 관찰축 선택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축을 바꿔보면 이 얘가 얘를 바라보게 됩니다. 바라보도록 축을 잘 설정해 보세요.
근데 안 받았었는데요.
아니요, 잘 이것저것 잘 눌러보세요.
오, 따라와, 따라와.
대칭 이동까지 한번 눌러보세요. 대칭 이동 체크해서 또 한번 X, Y, Z 해보세요.
따라와, 따라와. 네, 안, 안 돼요.
안 된다고요?
제가 구를 아까 구십 도로 돌렸거든요.
어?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재밌는 걸, 자, 이 서클 선택하셔서 서클 한번 움직여 볼게요.
네. 와, 대박.
쭉.
또 따라가요.
우와. 우와.
어때요? 이거 서클이, 이 카메라가 얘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강아지를 한 마리 모델링합니다. 주전자 강아지를 만들게요.
네. <laughs> 선생님,
진짜
자,
진짜
강아지 만드는 거예요.
문제는 주전자.
무서워요.
만드는 얘한테 모르죠?
자, 이런 애니메이션이 가능합니다. 앞에 한번 보세요. 앞에 한번 보세요. 주전자를 생성을 했죠.
네.
그리고 이제 얘는 자동키를 줍니다. 알겠죠? 자동키를 어디까지? 한 사십, 오십 프레임까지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얘는.
네.
여기 지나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는, 얘를 서클을 teapot에다가 링크를 걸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하면 이제, 이제 플레이를, 어, 잠깐만. 맞추고 해야 되겠다, 그죠? teapot을 먼, 얘를 먼저 주전자를 teapot에다가 일단 맞춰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맞춰주고,
어,
맞춰주고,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 뭔지 알겠죠? 카메라가 어때요?
네.
카메라가 멍멍이를 이제 쳐다보는 거죠. 멍멍이가 움직이는 걸 이제 촬영하는 거죠, 이렇게.
멍멍이가 맞죠.
네, 주멍이. 주멍이로.
네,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다시 해볼게요. 자, 먼저 주전자에다가 애니메이션을 줬어요. 그죠? 자동키 켜가지고 한 오십 프레임 정도에서 이동을 시켜줬어요, 내가. 그리고 백 프레임에는 다시 영 프레임에 있는 거 복사를 해줄게요. 복사는 어떻게 했어요? Shift 누르고, 그죠? 이동하면 됐죠? 그러면 왔다 갔다 하겠죠? 이렇게 왔다 갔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요? 서클을 이 멍멍이 있는 데다가 배치를 해주고요.
네.
그리고 서클을 멍멍이에다가 링크를 거는 거죠. 멍멍이의 하위 개체로 들어가도록. 그러면 멍멍이가 움직이면 어떻게 되겠어? 멍멍이가 움직이면 서클도 움직이죠.
오,
그죠?
네.
서클이 움직이면 어떻게 돼? 이 실린더가 서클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죠?
저 처음
이해되죠? 그러면 이제 왜?
엑스가 오류가 떴다고 종료됐.
이런 식으로 이제 따로 저거를 막 타임 맞춰서 이렇게 돌려주지 않아도 자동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원래 이거, 아, 이런 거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주전자 움직여주고 주전자에 맞게끔 걔도 애니메이션 잡아주고 해야 되겠지, 그지?
네.
엄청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얘는 됐고, 자, 이거 저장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야겠지. 자, 이거는 공일 해서 붙입니다. 공일 언더바 관찰 제약 조건.
관찰 제약.
제약 조건. 네. 야, 이거, 이거 잘못됐네. 이거 회전을 하네, 저렇게. 자, 그 다음에, 어, 자, 또 재설정을 다시 할게요.
자, 이번에는 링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원기둥을, 원통을 하나 만듭니다. 이렇게 뿅 이렇게 만들고요. 높이 필요 없습니다. 높이 세그먼트 필요 없이 이렇게 만듭니다. 됐나요? 그리고 얘를 복사를 합니다. 옆에다가 X축으로 복사를 하나 해서 회전을 할 거예요. 회전을. 앵글 스냅으로 하나는 삼십 도씩 이렇게 회전을 할게요. 아니, 얘들아.
네?
네, 이렇게, 이렇게 하자. 어.
삼십 도씩이요?
네. 삼십 도로 이렇게 회전했어요. 복사를 해서, 복사를 한 두 개 정도 할게요. 이 정도만 할게요. 아, 겹치네. 아. 회전을 해보고 안 겹치게끔, 이렇게 겹치지 않으면 이렇게 안 겹치게끔 이렇게 좀 배치를 합니다.
아니,
어, 자, 잠깐만요.
저 제가 어떻게 만들지?
뭐 할 거냐면, 이런 형태로 만들 건데, 최종 형태가 이런 형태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요, 요런 형태가 돼야 되거든요. 최종 형태가. 근데 얘네끼리도 서로 이제 애니메이션을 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해보고 육십 도, 여기도 육십 도로 움직여보고, 이런 형태가 돼야겠죠? 그죠? 비슷한, 아까랑 비슷한 형태가.
아,
또 얘도 이렇게 움직여보고, 되면 또 얘도 이렇게 움직여보고, 에러 나지 않게 이렇게 되겠죠? 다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 해놓고, 여기까지 됐나요?
네.
자, 구를 하나 생성합니다. 구를 여기다가 생성해서 처음에는 이렇게 구가 있게 합니다. 조금 겹치도록 할게요. 구는 다른 색으로 표현을 할게요. 쌤은 너무 비슷한 색깔이라서. 너 불렀니? 응. 그냥 복사 쭉 해서 할 거겠다. 괜히 기울였네. 기울이지 말고 할 거였어. 더 헷갈리겠네. 여기까지 됐나요?
아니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할 걸 그랬네. 괜히 헷갈리겠다. 네, 맞추기 어렵지?
맞, 맞췄어요.
다 맞췄어?
네.
맞춘 분은 그냥 하고요. 못 맞추신 분은 그냥 요렇게만 하세요. 원통만 그냥 요렇게 해가지고 복사 여섯 개 그냥. 아, 다섯 개. 요렇게만 일단 해놓으세요. 어려우신 분은, 여기 어려우신 분은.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를, 자, front view에서 이제 애니메이션을 줄 겁니다. 어떻게 줄 거냐? 자동키 켜고요. 자, 한 십오 프레임 정도에 십오 프레임 정도에 요렇게 다시 반대로 육십, 육십 도, 얘도 반대로 육십 도. 어? 육십 도가 넘네? 육십오 도 해야 되네. 또 얘도 반대로 육십 도, 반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키를 줍니다. 그러면 이런 느낌이 되죠. 그리고 얘도, 얘는 아니고 얘도 반대로 육십 도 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런 느낌이 됩니다. 그죠? 뭔지 알겠죠? 그 다음에 영 프레임과 십오 프레임을 계속 복사를 합니다. 삼십 프레임에도 하고 육십 프레임에도 하고 이렇게. 어, 미안합니다, 여러분. 다 선택해서 복사해야 됩니다. 그죠? 다 선택해서. 애들 십오 프레임에 있는 걸 있잖아. 십 프레임으로 옮기자. 그게 낫겠다. 십오 프레임에 있는 키들을 십 프레임으로 옮길게요. 십 프레임만에 되게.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복사를 하나씩 하면 됩니다. 이렇게. 너무 빠른가? 이제 무한 반복이 되죠. 십 프레임 제가 이렇게. 됐죠?
와우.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자, 이 구를, 얘네를 이제, 얘네가 구를 옮기는, 전달 전달해서 옮기는 애니메이션 만들어 줄 건데, 또 일일이 키를 얘네 움직임에 맞춰서 잡으면 되게 힘들겠죠, 그죠? 어떻게 하느냐, 링크라는 기능을 쓸 겁니다. 링크. 자, 애니메, 애니메이션의 제약 조건에 링크 제약 조건이라고 실행합니다.
처음에 거 하나 선택합니다. 이렇게 처음에 거 하나. 그러면 얘가 얘를 따라 움직이죠, 그죠?
오.
이렇게.
어딜 선택해요?
처음 앞쪽에 있는 얘. 얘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이제 움직이죠, 그죠? 되나요?
네.
나 이제 전달돼야 되지.
네.
전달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만나는 곳에서, 만나는 곳에서 어떻게 하냐면, 아, 여기 보시면 링크 추가라고 있어요. 매개 변수. 애니메이션 이제 끄고 할게요. 애니메이션 끄고. 링크 추가라고 있어요. 자동키 끄세요. 링크 추가 찾았나요?
네.
링크 추가를 눌러서 다음 옮겨갈 거를 클릭합니다. 그죠? 그럼 봐봐. 여기서 그 다음 걸로 좀 옮겨갔죠? 그 다음에 이십 프레임에서는 또 어느 걸로 가야 돼? 세 번째 걸로 넘어가야 되지, 그지? 그 다음에 세 번째 거에선 삼십 프레임에선 네 번째 걸로 옮겨가고요. 그 다음에 사십 프레임에선 다섯 번째 걸로 옮겨가네요. 이렇게.
근데 공이 점점 떠요.
네, 뜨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처음에 시작점이 좀 안 맞아서 그런데 크게 상관없이 일단 요것만 일단 합시다. 이렇게 떠도 옮기는 느낌으로 합시다. 일단
계속 계속.
잘 되고 있나요, 여러분?
네.
그 첫 번째 십 프레임에서 그 조금 조정을 해서 안 뜨게 한번 맞춰보세요. 한번. 정확하게 안 맞을 수도 있거든. 오십 프레임에는 다시 없고 오십오 프레임, 육십 프레임에 다시 또 얘가 돼야 되는 거죠. 얘로 되고 넘어와서 칠십 프레임에는 얘가 되고 팔십 프레임에는 얘가 되고 구십 프레임에는 얘가 되고 백 프레임에는 얘가 되네요. 여기까지 하시면 공을
공이 점점 떠.
조금씩 맞춰주시면 돼요.
계속 올라가는 거?
네. 이거 뭔 소리지?
드론 날리나 봐요.
드론? 아, 드론.
링크 매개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선생님, 링크 매개 변수가 안 뜨는데 그건 왜 그래요?
네. 링크 매개 변수 이게 안 뜬다고요? 잠깐만요. 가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요거,
근데
네. 네. 마지막으로,
이거 저장을 뭘 해요?
아, 얘들아, 십이 분 남았니?
네.
애매하네.
그쵸.
이 분쯤 남았을걸요? 아마 두 시간 지나갔죠?
어?
이 분쯤 남았을걸요?
아, 진짜?
네. 저희 뭐야? 뭐가? 이 분밖에 안 남았.
그렇구나. 그럼 저장을 합시다. 우리 저장을 합시다. 얘는 공이, 봐봐, 링크 제약 조건. 자, 링크 제약 조건의 첫 번째 거거든. 그래서 공일에, 아, 공일로 그냥 저장합시다. 하나만 하면 되니까. 얘는 어떤 원리냐면, 요것만 설명 마칠게요. 얘는 이 특정 오브젝트가 다른 오브젝트의 이동 방향이나 이동성을 따라가도록 하는 거예요. 회전 방향이나 이런 것들을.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캐릭터야. 칼, 칼을 쥔 캐릭터야. 칼을 휘둘러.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 칼을 손에다 링크를 거는 거야. 그러면 얘는 이제 손만, 이 팔만 움직여주면 자연스럽게 칼이 따라 움직이는 거지. 이해되시죠? 누가 땅 쳐서 이 칼이 날아가는 장면까지 연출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붙어 있는 건 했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안 해봤어요. 그지? 떨어지는 걸 다음 시간에 해볼게요. 자, 고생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아.